세상에서 가장아름다운고백 24장 대부흥. 찬성이 회심한 후 3년 동안 한국의 상황은 크게 변했다. 일본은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였다. 그러나 일본 군인들은 한국에서 철수하지 않았다. 오히려 일본이 한반도를 섭정할 수 있다는 조약이 체결되었다. 그리하여 한국의 모든 외교관계가 일본의 간섭을 받게 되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일본이 한국을 합병하는 것도 시간 문제일 따름이었다. 구한말의 한국 정부는 일본의 무력에 저항할 만한 힘이 전혀 없었다. 어느 국민이 자신의 나라를 잃어버리는 것을 환영하겠는가? 그렇다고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작은 한국 군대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 저항하더라도 현대식 육군과 해군 없이는 아무런 효과도 얻을 수 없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산으로 들어가 마지막 한 명이 죽을 때까지 투쟁하였다. 용감하고 뜻이 있는 사람들은 어디서든지 군대를 조직하여 목숨을 걸고 저항하고자 시도하였으나 그들의 마음만 더 아플 뿐이었다. 기독교회는 이미 이 민족에게 반드시 필요한 존재가 되어버렸다. 기독교회는 임박한 재앙의 날들이 몰고 온 혼란과 혼동으로부터 도망치려 하지 않았다. 일본을 돕는 한국인이나 일본인들을 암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적지 않았다. 교회를 비밀스러운 정치 모임을 위한 장소로 이용하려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러나 선교사들과 한국교회 지도자들은 이에 반대했고 그들과 교회는 한국의 적이라는 비난을 받았다. 교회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능력으로는 이렇게 불가항력적인 상황을 감당할 수 없음을 인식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인도해 주시기를, 교회 위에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마음을 모아 기도했다. 특별히 평양에서 겨울 성경반을 열 시기가 다가오자 더욱 뜨겁게 기도했다. 평안도와 황해도 지방에서 1000여 명의 남성들이 겨울 성경반에 참석하기 위해 평양으로 모여들었다. 그들은 낮에는 반으로 나뉘어 성경을 공부하고 밤에는 평양의 중앙교회에서 열리는 남성을 위한 집회에 참석했다. 준비위원회는 밤 집회에서 전체 교회를 향해 사랑이 필요하다는 것과 그리스도를 위해 원수도 기꺼이 용서해야 한다는 것을 특별히 강조하기로 했다. 집회에 대한 관심은 나날이 높아졌다. 토요일 밤에는 몇몇 남자 성도들이 일어나더니 눈물을 흘리면서 형제를 미워한 자신들의 죄를 고백했다. 그런데 다음날 밤에는 설교를 해도 아무런 반응도 나타나지 않았다. 집회를 인도한 사람은 크게 실망한 채 집으로 돌아갔다. 어둠의 세력이 그들을 사로잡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다. 지도자들은 새로운 사랑과 연합이 온 교회에 나타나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교회가 무너지고 말 것임을 알았다.
선교사들은 당황스럽고 무거운 마음을 안고서 그 다음날 정오에 모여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드렸다. 그리고 그날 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셨다. 하나님은 사랑이 부족한 죄를 비롯해 모든 종류의 죄를 질책하셨다. 그리고 한국교회 성령을 어마어마하게 쏟아부어 주셨다. 월요일 밤에 길 장로가 설교할 때 회중들은 크게 감동을 받았다. 이 목사가 앞으로 나와 기도하자고 말했다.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하고 싶다면 모두 함께 기도합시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소리를 내 간절히 기도했다. 그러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조금도 혼란스럽지 않았고 오히려 일치와 조화가 가득했다. 모든 영혼들이 기도하고자 하는 참을 수 없는 열망으로 함께 기도했다. 오순절에 그러했듯이 그들은 한 곳에 모여 한 마음으로 기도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사도행전 2장 2절. 하나님께서 언제나 강한 바람 가운데 계시는 것도 아니고 언제나 작은 소리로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다. 그날 밤 평양에 오신 하나님은 모두가 울도록 역사하셨다. 어떤 사람이 뒤로 물러가 울기 시작했다. 그러더니 한순간에 모든 회중이 울음을 터뜨렸다. 교회 지도자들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미처 파악하기도 전에 회중들이 죄를 고백하기 시작했다. 이 목사의 요리사인 젊은이가 일어나 울면서 말했다. 목사님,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는 목사님과 함께 살면서 목사님의 물건을 끊임없이 도둑질했습니다. 젊은이는 고개를 떨군 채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한없이 쏟았다. 회중들도 그와 함께 울었다. 20명의 남자들이 고백할 기회를 구하자 잠시 울음이 멈추었다. 그리고 한 사람이 고백하면 또다시 온 회중이 울면서 함께 기도하였다. 이런 기도가 새벽 2시까지 계속되었다. 파리해진 얼굴로 두려워 떨면서 몸과 마음으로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니 죄인들이 심판의 광채 앞에 서서 자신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뵌 것 같았다. 교만이 사라지고 다른 모든 것을 잊어버린 얼굴들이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배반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울부짖었다. 주여, 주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시옵소서. 죄를 공개적으로 고백하는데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러나 성령이 죄인들의 영혼에 임하면 죄를 고백할 수밖에 없으며 이 땅의 어떤 힘도 그것을 막을 수 없었다.